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을 보게 됩니다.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하시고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분 옆에 가면 예수님 옆에 있는 것처럼 편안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불편해지고 불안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시는 말씀이 모두 옳은 것 같은데 그분을 대하는 것이 큰 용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신학적으로 훌륭한 성도들이었습니다. 헬라 철학에 맞서서 절대 밀리지 않았고 또한 그들에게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사가 넘쳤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신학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에 자신들은 그것을 충분히 누릴 자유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옳은 것이었고 신학적으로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것이 가하나라고 두 번씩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추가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남의 유익이요, 이십삼 절에서는 많은 사람의 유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충분히 이 세상의 것을 누릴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꼭 고려해야 할 것은 믿음이 연약한 이웃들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신앙의 측면에서 아무리 확고한 믿음과 신앙을 갖고 있다 해도 이웃을 고려하지 않은 신앙은 유익하지 않으며 덕을 세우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러한 신앙은 겉으로 보기에 훌륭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불완전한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에서 파는 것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해도 우리가 먹는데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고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차려준 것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해도 상관없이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물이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판단하려고 든다던가 우상을 섬기는 일에 동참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들에게 그것을 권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먹는 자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유를 포기해야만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판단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비록 상대방의 호의를 거절하는 것이지만 그것을 감사함으로 행한다면 그것은 결코 문제될 것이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미국의 한인교회에 집회를 하기 위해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그 목사님의 말씀을 좋아했던 한 집사님이 계셨는데 너무 반가운 마음에 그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그 집회에 무조건 참석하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남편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데 그날 하필 캠핑을 간다고 자기랑 같이 가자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 반드시 그 집회에 가겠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자신을 목사님께서 좋아하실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사님, 잘 들으세요. 집회에 오지 마세요. 남편과 같이 캠핑하러 가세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집사님은 목사님께서 잘못 말씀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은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집회에 참석하지 말고 남편이 가는 캠핑을 따라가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사님은 남편에게 가서 목사님께서 지금 집회에 참석하지 말고 남편과 캠핑을 가라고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캠핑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캠핑을 다녀온 이후에 남편과의 관계가 너무 좋아졌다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과 이웃을 위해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을 구분해 내야 합니다. 그리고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은 그들의 유익을 위해 우리 자신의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집사님이 집회에 참석하는 것만이 항상 신앙적으로 훌륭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지만 신앙적으로 미숙한 남편을 위해 따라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는 것이 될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편협한 생각으로 자신의 신앙을 문자적인 율법주의로 만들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멋지며 놀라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편협한 생각으로 그것을 담아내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를 이곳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우상의 제물로 인해 우리를 시험하거나 우리가 우상 숭배에 동참하게 만드는 일에 대해서는 조금도 허용하거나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전혀 그런 의도가 없다면 우상의 제물을 팔거나 초대하는 일들에 있어서 그들이 상처받지 않도록 거리낌 없이 감사함으로 먹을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 나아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 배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 안에서 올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를 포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먹고 마시는 것, 나아가 살아가는 한순간 한순간이 믿음이 연약한 이웃의 유익을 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멋이 있고 아름다우며 사랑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편협한 생각 속에서 우리는 가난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이웃의 유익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으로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그 자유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믿음이 연약한 이웃을 돌보며 또한 그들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시옵시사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이 연약한 이웃을 위하여 우리의 것들을 포기하게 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삶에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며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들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시사 어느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시사 지치고 상한 그 마음을 다시 위로하여 주시어서 믿음 가운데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험과 환난 속에서 그 마음이 찢겨 당황해하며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세상에서는 알 수 없는 놀라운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힘듦과 아픔 속에서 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삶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믿음이 연약한 자의 유익을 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